꺾기 여신 배아현 씨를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뻐꾸기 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울고네. 세상은 바람 불고 콩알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데 들녘에 눈이 내리면 상냥한 얼굴 동백 아가씨 꿈속에 울고네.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라 나 어느 바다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모래벌에 외로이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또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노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꽃기 인간문화재 배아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2025 임실치즈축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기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이야, 제11회라고 들었는데요. 최고의 인파들이 모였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역사상 이렇게 많은 인파들이 모였다고 말씀을 들어서 이런 무대에 저 가수 배아현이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이쪽은 별로 안 예쁜가 보다. 이쪽은 말이 없으시네. 이쪽은 혹시 화가 나신 건 아니시죠? 예, 네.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아, 예쁘고 섹시해요. 감사합니다. 아, 섹시하기까지, 네. <laughs> 우선 이렇게 좋은 날씨, 비도 안 오고 선선하고 덥지도 않고 좋은 날씨에 이렇게 행사를 하게 되어서 너무 큰 축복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첫 곡으로 모란동백 띄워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가을 감성이 촉촉하게 젖으셨나요? 감사합니다. 여기 손샤인 여러분들도 오셨고, 우리 다현양 팬클럽 여러분도 오셨고, 우리 아트 여러분들도 오셨네요. 와! 빨간색, 주황색, 핑크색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여기만 불빛이 없어서 너무 아쉽네요. 너무 어두컴컴해. 여기 잘 보이시죠? 저 잘 보이시죠? 네, 다행입니다. 아, 그럼 첫 곡으로 모란동백 띄워드렸고요. 두 번째 곡은 제가 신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별로 안 궁금하신가 봐요. 원래 이 정도 바로 나면 호 해주셔야 되는데 다시 다시 NG 다시 갈게요. 제가 이번에 신곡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꺾기 인간 문화재로 불리고 있잖아요. 항상 목만 꺾다가 이번에는 몸도 조금 꺾습니다. 예, 춤도 열심히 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나 놀러 갈 거야 라는 노래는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뻥 차이고 나는 이제 나를 찾으러 떠나갈 거야, 나 놀러 갈 거야, 이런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들어보시고 좋으시면 노래방 가서 신나게 실연당하신 분들 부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혹시 오늘 나 실연당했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까요? 있어요? 그쪽에? 어쩐지 우울하더라. 여기가 빛이 없어서 아휴, 안타깝다. 오늘 제 노래 들으시고 그 시련 떨쳐버리세요. 네. 그러면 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큐를 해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해주시냐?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하면 누구는 치즈라 그러고 누구는 임실이라 그러고 어떻게 할까요? 임실로 갈까요? 깔끔하게? 그럼 알겠습니다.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임실로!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노래가 큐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음악 큐를 외쳐주세요. 아셨죠? 네. 근데 여기를 서야 돼요. 여기를 서야 돼요. 아무데나 쓰라고? 일단 중간에 서볼게요. 예. 자, 그럼 댄서님들 모시고 아저씨 안 보인대요. 저 앞에 좀 잘 보이게 해주세요. 예. 자, 준비하시고 나 놀러 갈 거야 어디로?
사랑은 바람처럼 흩어져가고 이별은 나 홀로 남겨진다는 슬픔, 아름다운 추억으로 돌릴 수 있다면 이별 없이 보내야지. 알겠어 그대 조금 더 망설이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울지도 말고 그냥 그렇게 떠나는 그대 나머지 미련까지 모두 다 가져가. 작은 추억도 더 작은 기억도 이렇게 사랑이 떠나간대도 잊지 마라 나의 다짐을. 이렇게 이렇게 쿨하게 다시 일어날 거야. 사랑이 지나간대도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난 올라갈 거야. 박수와 함성! 알겠어 그대 조금 더 망설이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울지도 말고 그냥 그냥 그렇게 떠나는 그대 나머지 미련까지 모두 다 가져가. 작은 추억도 더 작은 기억도 이렇게 사랑이 떠나간대도 잊지 마라 나의 다짐을. 이렇게 이렇게 쿨하게 다시 일어날 거야. 사랑이 지나간대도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난 올라갈 거야. 나 춤을 출 거야. 난 올라갈 거야. 어디로?
감사합니다. 아, 제 춤 어때요? 무조건 다 좋았대고. 아, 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쪽은 어떻게 잘 즐기시고 계신가요? 잘 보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는 근데 무슨 라인인 거예요? 임실 라인. 아, 정장을 너무 멋있게 입고 계셔가지고 혹시 여기 군수님이 계신가요? 아이고, 우리 멋진 군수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축제까지 함께 즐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군수님. 뭐라고요? 배아현? 왜 이렇게 힘할 대가리 없어? 치즈를 먹었는데도 왜 이렇게 배야? 치즈처럼 늘어지는 건가? 다시 배아현! 배아현! 맞습니다. 늘어나는 치즈도 있지만 쫀득한 찰싹찰싹 뭐라 해야 되지? 찰싹찰싹이 아닌가? 쫀득쫀득? 어떻게 해야지? 쫀득쫀득, 쫀득쫀득이 좋죠. 쫀득쫀득한 치즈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배아현! 한 번 더 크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아현!
감사합니다. 나 놀러 갈까요? 어때요, 여러분들? 좋아요? 근데 왜 앵콜이 안 나오지? 앵콜이에요? 감사합니다. 다음 부를 노래는요, 보약 같은 친구를 준비를 했는데 이 노래도 제가 개사를 해서 부를 거예요. 자식보다 치즈가 좋고 돈보다 임실이 좋아. 여러분들 같이 해주시겠습니까? 자식보다 뭐가 좋고 돈보다 뭐가 좋아? 맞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치즈가 좋고 돈보다 임실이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소리 질러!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다같이! 자식보다 치즈가 좋고 돈보다 임실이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한 번 더. 자식보다 치즈가 좋고 돈보다 임실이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보약 같은 친구 치즈.
아니, 치즈를 드셔서 그런지 이렇게 늘어진대. 앵콜! 앵콜! 보약 같은 뭐라고? 치즈! 좋습니다. 말 나온 김에 휴대폰 꺼내세요. 치즈 하고 있을 테니까. 안 찍으셔? 여기는 필요 없어요? 이쪽 한번 찍으세요. 치즈. 가운데도 어느 쪽, 어느 쪽? 거기 쪽 치즈. 찰칵. 이쪽은 그쪽. 치즈. 감사합니다. 배아현 최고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혹시 저 잘 보이세요? 어디로 보고 계시는 거지? 여기서 보여요? 아, 오늘 화장 좀 잘 먹었어요? 괜찮아? 오늘 임실 치즈축제 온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신경을 썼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들 치즈 드시고 건강하시고 치즈 많이 사셨죠? 더 많이 사셔 가세요. 우리 아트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사셔가지고 지인분들 좀 나눠드려요. 아셨죠? 알겠습니다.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통장 잔고에 공이 치즈처럼 쭉 늘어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 곡 신나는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짜짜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짜짜라짜라짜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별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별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아파트 아세요? 같이 불러볼까요? 으쌰 으쌰 같이 해주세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다 같이 해볼까요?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한 번 더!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좋다! 임실치즈축제 대박나라고 박수와 함성! 좋다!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깜깜한 이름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사람, 많이 아픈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임실을 사랑했어요. 다 같이 불러볼까요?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임실을 사랑했어요. 한 번 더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임실을 사랑했어요. 여러분 건강하세요.